사랑의 하나님, 주일을 맞아 이렇게 온전히 주님 앞으로 예배하러 나올 수 있게 마음 주시고 생각 주시며 건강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코로나19의 상황에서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 핸드폰에 취해 살았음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세요. 하지만 그럼에도 성령님 지켜주셔서 성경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며 하시며 기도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저희 교회 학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영아부는 어린이들과 부모님의 신앙이 부흥되게 하시고 유치부는 현장 예배 출석과 인원이 늘어나 부흥되게 하시며 유초동부는 현장 예배가 회복되어 믿지 않는 부모님들까지 전도되게 해주세요. 또 중고등부도 현장 예배가 회복되어 많이 모이게 해주시고 공부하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학생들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오늘 찬양하는 호산현 찬양대의 찬양을 받아주시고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의 말씀 잘 듣고 새기어 어떤 상황에도 쓰러지지 말고 예배 잘 드리게 해주세요. 항상 말씀 읽고 기도하며 예배하여 어렵고 무서운 세상에서 승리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